예, 반갑습니다. 임완택입니다. 그 아, 눌러, 눌러야 되는군요. 그 뭐 앞에는 이제 다 자기 회사 제품, 아, 이걸 할게요. 그냥 예, 설명하시고 뭐 워낙 좋은 제품들 잘 설명해 주셨는데, 저는 이제 코난은 그 엘엘엠을 거의 초창기부터 해서 작년 팔월 십칠일에 거의 저 엘엘엠 그 발표회를 거의 처음 국내에서 한 회사 중에 하나인데요. 어, 딱히 뭐 엘엘엠에 대해서는 뭐 이미 전 더군다나 개발자가 아니기 때문에 저보다 더 많이 아시는 분들이 너무 많을 것 같아서 뭐 딱히 그런 거는 설명드릴 수 없을 것 같고요. 제가 팔월 말에 그 나이파에서 그 강의를 하나 부탁받았는데, 그게 이제 에이아이 산업본부 사람들이 해달라고 해서 한 몇십 명한테 가서 한 건데, 그때 이제 해달라는 주제가 이거였어요. 생성형 에이아이 트렌드가 어떻게 되고 발전이 왜 이렇게 되는지 좀 설명해 달라고 그래서, 저 마침 이제 그 어쨌든 개발자가 아니고 전략기획하고 사업하는 사람이라 어, 그거에 기반해서 요즘 그, 그 사람들이 되게 많이 이야기되고 있는 뭐 에스엘엠이니 아까 말씀하신 알에이지니 on-device니 이런 게 그 비즈니스 관점에서 왜 나왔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아, 저는 예, 코난테크놀로지 있고요. 전략기획본부에서 근무합니다. 그리고 참고로 에스케이티에도 화요일 날 어, 에스케이티로도 출근하고 있습니다. 어, 뭐 생성형 에이아이 뭐 이야기 나온 건 다 GPT 때문이니까 다 잘 아시겠지만, 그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에 이제 챗지피티 나온 이래 어떻게 바뀌었는지 살펴보면요. 챗지피티 나왔죠. 근데 이때 이제 파라미터가 백칠십오 비였고요. 그러니까 천칠백오십억 개였고, 어, 씨더블유 아래 이제 제가 context window라고 적어놨는데 거기에 사 케이, 어, 사천 토큰 정도 수용했습니다. 그게 이제 지피티 포로 가면 파라미터 사이즈도 훨씬 커지고 이게 여덟 개, 아, 열여섯 개의 전문가 시스템으로 구성이 돼 있고, 어, context window도 커지죠. 그다음에 이제 지피티 포로 가면은 뭐 일단 context window가 명시적으로 커졌고요. 포오로 가면 multimodal 지원도 하고, 그다음에 어, 지피티 오원 preview로 하면 훨씬 더 복잡한 단순한 질의응답이 아니라 뭔가 사고에 계속 전개가 이루어지는 어떤 추론까지도 지원하죠. 물론 근데 기본 틀 자체는 어, 변화는 없어요. 어, 똑같은 방식이긴 한데 어쨌든 이렇게 이제 계속 커지는 커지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결국은 파라미터가 커지면 그 뒤에 장표에 나오겠지만 그 상상할 수 없을 만큼 그, 그 학습용 장비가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돈도 굉장히 많이 들어가고요. 파라미터가 큰다는 거는 뭔가 하나 질문이든 뭔가 하나 왔을 때 다음에 수를 계산하기 위해서는 그 모든 파라미터를 고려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계산이 일어나게 되죠. 그래서 다 돈이 많이 들어간 이슈예요.
그래서 이 양반들도 이제 지피티도 아, 오픈에이아이도 부담이 되니까 그 현실적인 모델들 하는 거죠. 그 multimodal 지원하지만 그 중에서도 텍스트 이미지만 지원하는 것도 나오고, 그 다음에 코딩, 수학, 과학 분야에서 최적화돼서 오원 preview 대비 팔십 퍼센트 저렴한 버전도 나오고요. 그럼 이제 왜 이렇게 쭉 계속 커지는, 학습량도 많아지고 파라미터 커지는 걸로 갔는지 생각해 보면 비투씨 때문이죠. 물론 여기 우리 그 스캐터랩에서도 비투씨 하시지만 여기는 뭐 hallucination도 일종의 entertain으로 생각하시니까 좀 다르긴 하지만 여기는 비투씨고 비투씨인데 기본적으로 뭐 수억 명의 사용자를 대상으로 하잖아요. 수억 명의 사용자가 거의 분야를 가리지 않고 각종 질문을 하기 때문에 여기에 적절한 답을 하려면 가장 확실한 방법은 파라미터 크고 학습량이 많은 거죠. 그래서 그리고 또 어떤 사람들은 야, 나는 텍스트로만은 만족 못해. 그러니까 뭐 동영상도 지원해줘. 그 다음에 나는 그냥 뭐 쓰는데 너의 생각을 붙인 추론도 해줘. 이렇기 때문에 계속 커지고 있습니다. 그럼 결론은 뭐냐면 그냥 돈이 많이 드는 거죠. 이건 뭐 건너뛰어 뛰고요. 그러니까 얘는 비투씨에서 전 세계 사용자를 대상으로 이 그 생성형 에이아이에서 시장을 장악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돈, 돈과 많은 학습 시간을 들여서 이렇게 거대한 모델을 하는 거고요. 근데 이제 저는 이제 비투비 입장에서 생각해 보면, 그러니까 비투비를 공급하는 회사나 비투비에서 그러니까 그 어떤 지피티를 사용하고자 하는 입장에서 이제 지피티를 살펴봤습니다. 살펴보면 이건 뭐 너무나 명백하죠. 뭐 국내에서는 일단 정부기관 같은 데는 보안 이슈 때문에 GPT 사용 못하게 할 거고요. 뭐 집에서 개인적으로 쓰는 거야 어쩔 수 없지만. 그래서 어쨌든 정부기관 회사가 사용자 프롬프트에 뭐 여기에 뭐 첨부 파일까지 같이 넣어서 보낸다고 하면 어쨌든 자기 회사 영역 밖으로 나가기 때문에 어 이게 추후 GPT 학습에 재활용될 수도 있고 그리고 GPT 답변으로 나올 수도 있는 거죠. 이런 이슈가 있습니다. 그래서 on-premise가 선도적으로 이제 계속 이야기되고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학습 비용입니다. 뭐 지금 뭐 지피티 쓰리 모델, 그러니까 그 백칠십오 비 모델일 때 뭐 한 백이십억 원이라고 그랬는데 일조기 하면은 뭐 사천억이다. GPT Omni 오원은 뭐 한 이조기에서 오조기이기 때문에 거기에 또 몇 배 수조 원일 거다. 뭐 이런 거거든요. 그래서 기본 잘 아시지만 오픈에이아이가 그 학습용으로 거의 십만 장 단위로 지피유, 에이치백 지피유를 주문을 하잖아요. 근데 잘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에이치백 지피유 한 장이 육천만 원 정도예요, 국내 가격으로. 그럼 보통 여덟 장을 끼우는 걸 기본 세트로 하니까 오억짜리고요. 그냥 러프하게 하면. 근데 그 뒤에 뭐 그 고성능으로 연결되는 그 통신망까지 포함하고 뭐 이런 거 저런 거 따지면 거의 통상 그냥 육억 하거든요, list price로. 물론 이제 대량으로 사면 가격은 당연히 깎이겠죠. 그러니까 이 정도가 있어야 학습이 되는 거고요. 그 정도가 있어야 학습을 뭐 한 일주일 만에 아니면은 뭐 한 달 만에 이런 대량의 모델을 하고 자기들도 계속 테스트하면서 바꿔갈 거니까 그게 가능한 거죠.
그리고 추론을 하는 것도 수억 명을 대상으로 해야 되니까 그럼 뭐 에이치백 한 오만 장 뭐 이런 단위로 필요하니까 얘 또 삼조죠. 그리고 잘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에이치백 그 아까 여덟 장 들어있는 거 하나 국내 그 데이터 센터에 맡기면 그 전기요금 같은 게 다 포함이 돼 있으니까 기본적으로 가격이 한 일 년에 오천만 원 정도 지불해야 됩니다. rack 비용으로. 굉장히 많이 들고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돈이 많이 들어요. 근데 이제 사용하는 사람 입장에서 생각해 보면 어 저는 그 수억 명의 사용자의 모든 질문에 그 이 우리 회사에서는 필요하지 않은 거죠. 어떤 우리 회사에서는 특정 분야에 어떤 특정 도메인에 특정한 그 업무에 관한 답만 필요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굉장히 큰 걸 써야 되느냐 이런 이슈가 나와서 이제 나온 게 그 에스엘엠이 대두된 거고요. 에스엘엠을 해도 뭐 충분히 잘 한다는 성능은 이미 발표가 잘 돼 있고요. 왜 에스엘엠이 잘 됐는지도 이제 이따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hallucination, 아까 이제 뭐 엔터테인먼트, 그쵸. 뭐 정확한 답 요구하지 않으면 그냥 잘못 답하는 것도 되게 즐거운 일이니까 그거는 관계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hallucination이 뭔지는 잘 아시니까 어 이제 가장 일, 일상적으로 일단 생성형 에이아이 모델이 학습한 이후, 이후의 정보나 아예 학습하지 않은 전문적인 정보는 어, 자기가 아는 범위 내에서 그 엘엘엠이든 에스엘엠이든 특징은 무조건 확률을 계산해서 답을 하게 돼 있기 때문에 hallucination은 사실 아무리 잘 만들어도 상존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 학습 데이터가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까지 무어라고 칠게요. 어, 저도 정확히 모릅니다. 근데 요건 일단 정치색은 없고요. 왜냐하면 저기 누구나 다 알만한 걸 뽑아, 뽑아보려고 하니까 국민의힘 대표는 바뀌었는데 민주당은 그대로라 제가 한 거예요. 국민의힘 대표 누구야 하면 챗지피티 무료 버전으로 하면 이거 그냥 학습 데이터에서만 갖고 오기 때문에 여전히 김기현 대표라고 합니다. 근데 이게 팔월 말에 쳐본 거라서 지금 모르겠어요. 근데 유료 버전으로 가면 그 검색을 하죠. 지피티 포 유료 버전은 검색을 해요. 그래서 엠비씨 뉴스나 국민의힘이라는 데서 국민의힘 그 홈페이지에서 출처를 찾아서 그 한동훈이라고 하고 어쩌고 저쩌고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게 이제 그 애들이 말하는 게 서치 지피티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기본적으로 그 어떤 내가 학습한 이외의 데이터에서 어떤 장 곳에서 데이터를 검색해서 그 데이터에, 그러니까 검색한 데이터를 기반으로 엘엘엠한테 답변을 요청하는 거죠. 서치 지피티는 이런 모델이고요. 이거는 결국은 뭐 알에이지하고 컨셉상 똑같습니다. 근데 이제 hallucination은 뭐 국민의힘 대표가 누군지 잘못 대답하는 건 너무 간단하게 알 수 있지만 훨씬 전문적인 뭐 이를테면 뭐 화학식을 물어봤다거나 뭔가 정책을 물어봤거나 법률적인 되게 복잡한 요소를 물어보면 어 그거에 대한 정말 전문가가 아닌 이상은 이게 답이 가, 저기 잘못된 건지 아닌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굉장히 그 더 문제가 될 수 있겠죠.
근데 이제 지금 보면 이 서치 지피티는 보시면 어쨌든 그 여전히 외부 사이트에 공개된 데이터를 검색하는 거잖아요. 근데 회사 입장에서 생각해 보면 우리 회사의 데이터는 아까 보안 문제 때문에 외부에 있지도 않고, 그다음에 우리 회사가 그동안 축적한 수많은 그 신뢰성 있는 내부의 데이터가 있기 때문에 대답을 사실은 이거 얘를 기준으로 대답을 해줘야 되는 거죠. 근데 서치 지피티는 그렇게 해줄 수는 없잖아요. 내게 공개된 게 아니기 때문에 여전히 그래서 그런 그 한계점은 있고요. 그래서 이제 SLM 비용 문제로 가서 해보면 이건 뭐 발표 모델이 이렇게 많다는 거고요. 보면은 되게 조그만 게 최근에 많이 나왔죠. 아까 말했듯이 그 비투비의 시장에 적응하기 위해서 다 이런 그 다양한 그, 그 SLM 모델이 나왔고요. 근데 얘가 발표하는 거 보면 꽤 성능이 잘 나오죠. 성능이 꽤 잘 나오고 그다음에 이게 학습하는 그러니까 학습하는 비용은 제가 보기에 뭐 파라미터 크기에 따라서 다른데 어떤 경우에는 학습에 들어가는 그 장비나 시간이 백분의 일 아니면 뭐 작은 경우는 만분의 일 이 정도일 거예요. 뭐 이를테면은 뭐 일비 모델 같은 경우는 에이치백으로 돌리면 뭐 하루나 이틀이면 학습한달지 이렇게 되기 때문에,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떤 특정 그 도메인이나 특정 회사나 어떤 특정 업무로 해보면 굉장히 그 퍼포먼스가 잘 나와요. 제일 큰 이유는 뭐냐면 일단 파라미터는 작아졌지만 모델 자체가 이제 LLM 모델, SLM 모델 자체가 꾸준히 발전하고 있기 때문에 모델 자체가 예전보다는 훨씬 정교해졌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학습에 사용되는 토큰의 양은 학습 토큰의 양은 굉장히 많이 늘었습니다. 이게 뭐 젬마 투 같은 경우는 거의 제가 알기로 삼조 개 뭐 이 정도로 학습했다는 걸로 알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게 꾸준히 얘들도 뭐 라마 쓰리부터 지금 계속 뭐 삼 점 이까지 나와 있는 것 같은데 하면서 얘들도 fine tuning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instruction tuning dataset을 한번 만드는 게 다 돈인데 이게 꾸준히 쌓여왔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instruction dataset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꽤 그 정확한 모델이 작더라도 정확한 답을 해줄 수 있는 퍼포먼스가 괜찮은 거고요. 그다음에 이제 부가적으로 모델이 작으면 아까도 말했지만 학습하는 데 시간이 덜 걸리기 때문에 가장 최신의 정보를 물론 항상 수집할 수만 있다면 그 가장 빨리 자기 모델에 적용할 수 있는 그런 별 돈 들이지 않고 그런 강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여기에 이제 다 나왔지만 제가 저 에스케이티에서 또 퍼플렉시티에 투자도 하셨으니까 퍼플렉시티에다가 에스엘엘엠이 주목받는 이유가 뭐니라고 하면 제일 먼저 뽑아주는 건 역시 비용 효율성이고요. 그래서 대형 언어 모델인 엘엘엠에 비해서 훈련하고 운영 비용이 상대적으로 낮다. 훈련이란 건 학습이고 운영이라는 건 아까 추론하는 데 들어가는 비용이기 때문에 그래서 예산을 절감할 수 있다는 거고요. 비용이 싸다는 거는 당연히 적은 자원을 요구한다는 거고요. 그리고 그 사이즈가 작기 때문에 훨씬 그 조그만 그 어떤 엔피유를 갖고 있는 그 이를테면은 어 스마트폰이나 아니면 조그만 지피유를 갖고 있는 그 피씨에서도 돌아갈 확률이 있기 때문에 on-device에도 잘 활용할 수 있게 됩니다.
근데 이제 그 지금까지 그럼 SLM 쓰면 다 잘 될 것 같지만 이제 뒤에 알에이지하고 연관시켜 보면 그 SLM 모델로 학습된 토큰의 양은 기업 내부에 갖고 있는 토큰의 양에 비해서 압도적으로 큽니다. 이제 이거는 뭐 외부에는, 그러니까 저희는 이제 이게 정확히 알고 있으니까 저희 코난 LLM Enterprise 모델은 사십칠 비 모델이 있고 뭐 삼십이 비도 있고 칠십이 비 모델도 있는데요. 어, 프로 칠 비 모델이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기본적으로 Enterprise 모델은 한 일조 오천억 개 정도 사용되고요. 그 다음에 어떤 그 이런 그 코난 Enterprise 모델을 도입하는 A라는 회사가 있다고 치면 거기가 이를테면 십억 개의 토큰을 갖고 있다 치면 비율은 영 점 영육칠 퍼센트밖에 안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압도적으로 에스엘엠에 사용된 사실 토큰이 많기 때문에 그 회사의 내부에 있는 학습 토큰을 추가시키고 뭐 걔를 더 중복해서 추가시키고 가중치를 더 주고 추가시킨다고 하더라도 워낙 큰데 조금밖에 안 들어왔기 때문에 실제로는 자기네 회사의 그 데이터가 어떤 신뢰성 있는 데이터가 충분히 반영될 수 있느냐, 그런 점에서 항상 우려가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알에이지가 더 중요하게 떠오르는 거고요. 십억 토큰은 참고로 뭐 이 정도 됩니다. 어, 영어책 기준으로 이백오십 페이지 기준으로 보면 한 책 만 권 정도 되기 때문에요. 웬만한 회사에서는 이 정도 데이터 갖고 있는 데가 드물기 때문에 그냥 일 비 정도를 항상 기준으로 이야기한 거고요. 그래서 이제 알에이지가 중요하게 떠오른다고 했는데요. 음, RAG 잠깐 하겠습니다. 알에이지가 뭔지는 아마존 에이더블유에스에서 이제 정의를 잘 하고 있고요. 어, 핵심은 뭐냐면 엘엘엠이든 에스엘엠이 출력을 최적화해서, 그러니까 응답하기 전에 학습 데이터 소스 외부에, 그러니까 엘엘엠이나 에스엘엠이 공부한 학습 데이터 소스 외부에 신뢰할 수 있는 지식 베이스를 참조해서 하는 프로세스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지만 알에이지는 그 특정 도메인이나 조직 내부의 지식 기반으로 확장하기 때문에 모델을 다시 학습할 필요가 없습니다. 교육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어, 아까 같은 그런 그 모델의 크기에 의한 그런 이슈에서 좀 자유스럽다. 그래서 어, 다양한 상황에서 어떤 정확성이나 유용성을 유지하기에 되게 돈이 조금 들어가는 비용 효율적인 접근 방식이라는 거고요. 컨셉은 어, 너무 명확합니다. 기존에는 사람이 코난 엘엘엠이든 뭐 지피티든 상관없죠. 프롬프트 날리면 대답해주는 구조였는데 이걸 이렇게 하지 않고 사람이 저기서 query를 던지죠. 사람이 query를 날리면, 그러니까 프롬프트를 날리면 embedding 모델이 이걸 embedding을 하고요. 그다음 vector store라는 거 우리 회사 내부의 데이터의 저장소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vector store 내부에서 얘를 어, 적절한 걸 찾죠. 한 개만 찾는 건 아니고 몇 개를 찾아서 어, 청크라는 건 그 어떤 관련된 내용이 있는 어떤 단어거나 뭐 문장이거나 이런 겁니다. 그래서 어떤 그 잘라낸 단위고요. 그걸 찾아서 주면 이 query하고 요거 청크하고 붙여서 코난 엘엘엠이든 지피티에 보내면은 얘가 이 document 찾아내는 그 청크를 기반으로 대답을 해줘서 하는 거죠. 그럼 이거 하려면 결론을 어떻게 해야 되냐면 우리 회사의 내부의 문서가 vector store에 저장이 돼야 되고요.
그걸 하기 위해서는 embedding 모델에 넣어야 되겠죠. Embedding 모델 넣으려면은 청크로 쪼개서 놓고 이게 벡터 값으로 변환돼서 들어가는 거니까. 그럼 여기서 이제 그 어떤 특정 도메인이나 특정 회사나 특정 업무에 뭐 의료나 법률은 두 개가 그 문서의 그 내용이 다를 거기 때문에 청크를 어떻게 그 자를 거냐도 좀 그 방법이 다를 거고요. 그걸 embedding을 어떻게 시킬 거냐도 방법이 다를 겁니다. 그래서 이런 거에서 사실은 그 얼마나 알에이지를 잘하느냐 이런 게 결정이 나는 거고요. 코난은 아까 보여준 거하고 뭐 똑같이 이런 식으로 하고 있고요. 근데 이제 그럼 알에이지만 쓰면 다 되느냐? 뭐 꼭 그건 아니고요. 제가 지금 여기 보면 민식이법에 대해서 말해줘 이렇게 했잖아요. 민식이법에 대해서 말해 알려줘라고 했는데 예를 들어서 지금 회사 내부 문서 데이터가 뭐 어떤 법률 정보라고 기조 정의한다면 민식이법에 대해서 알려주라고 하면 프롬프트가 쭉 가면은 이게 법률 정보라면 검색 결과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저희 나라 법, 우리나라 법률에 민식이법이라고 돼 있는 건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코난 엘엘엠한테 그러면 민식이법에 대해서 알려줘 하면 얘는 그 사실은 그 국회의원들이 어떤 주목을 받기 위해서 만든 거기 때문에 여기에 이제 각종 뉴스에 이런 내용들이 있거든요. 그럼 민식이법이 뭔지 확인할 수 있고요. 그래서 이걸 다시 프롬프트에 이걸로 다시 집어넣는 거죠. 그러면 벡터 스토어에 아까 법령 정보라고 그랬으니까 해당 법령 정보가 튀어나올 거고요. 이걸 기반으로 해서 어, 답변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뿐만 아니라 그 다양한 방법으로 그 엘엘엠과 그, 그 알에이지를 상호작용해서 할 수 있는 다양한 방법들을 현장에서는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Perplexity인데 아까 이거는 회사 내부 데이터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학습 데이, 그 회사 내부 데이터를 코난 엘엘엠이 하는 거였다면 Perplexity는 사실 인터넷 공간에 공개되어 있는 데이터를 가지고 대답을 해주는 모델인 거죠. 그래서 이거는 뭐 자기네가 그 인터넷 공간에서 데이터 어떻게 갖고 오는지는 정확히 알려지지 않았지만 뭐 구글 에이피아이 같은 거 썼을 확률이 높을 것 같고 자기네 자체 엘엘엠을 갖고 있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뭐 미스트랄 칠 비랑 그다음에 라마 투 칠십 비 정도 기반했다는 걸로 알고 있고요. 지금은 또 바뀌었겠죠. 그렇기 때문에 그냥 사실은 인터넷 공간에 검색만 할 수 있으면 어떤 에스엘엠이든 어떤 엘엘엠에서도 똑같이 외부에 있는 그 공개된 데이터, 최신의 공개된 데이터를 참조해서 회사 내부에 필요한 답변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On-premise입니다. 이건 뭐 너무 잘 알죠. 아까 말했지만 GPT 같이 외부에 있는 거 하면은 나가기 때문에 그냥 하나로 묶으면 그런 거 원천 차단한다는 거고요. 이제 on-device로 빨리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없으니까. On-device 에이아이는 뭐 정의는 여기 있는 그대로고요.
그래서 어쨌든 그 서버 안 거치고 스마트폰이나 피씨에서 자체적으로 처리한다는 거고, 이거는 그 새 입장을 가진 네트워크 기반 에이아이라는 건 뭐 GPT 같은 데일 수도 있고요. 코난 엘엘엠 같은 데일 수도 있는데 여기에서도 이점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모든 사용자의 질문을 다 네트워크 기반 에이아이가 처리해 준다면 얘는 어쨌든 추론용 서버가 굉장히 많이 필요로 하겠죠. 그래서 그 사용자가 사실 늘면 늘수록 그 서버의 부담도 늘고 전기의 부담도 늘고 뭐 모든 부담이 비용이 늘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의 상당 부분을 약간 품질은 떨어지지만 device에서 스마트폰이나 피씨에서 처리해 준다면 네트워크 기반 에이아이 입장에서는 무조건 좋겠죠. 공급자 입장으로 가면 공급자는 이제 주로 누구냐면 뭐 퀄컴이나 인텔이나 아니면은 그 뭐 애플이나 뭐 삼성전자나 이런 데입니다. 왜냐하면 여기는 다 하드웨어, 뭐 애플은 뭐 좀 논외긴 하지만 어쨌든 이런 데 입장에서는 자기가 직접 오픈 에이아이하고 경쟁하는 아니면 이 에이아이 시대의 주역은 아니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사용자의 접점을 다 갖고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자기들이 그 멀어진다는 사실 좀 우려가 있고 아니면 이걸 어떻게 할, 활용할까 생각해 보면 이런 devi 저기 on-device 에이아이를 자기네 device에다 장착한다면 당연히 교체 수요 만들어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어, 그 단가도 높일 수 있고 여러 가지 이점이 있겠죠. 그리고 자기가 여전히 에이아이 시대에서도 주역으로 활동할 수 있는 뭔가가 있고요. 그래서 공급자 입장 사이드에서도 강력하게 밀고 있는 거고요. 사용자 입장에서는 뭐 지금 당장은 사실 가격 비싸져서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스마트폰 많이 나서 뭐 카톡 나오고 인스타그램 나오고 뭐 유튜브도 더 활성화되고 이런 거 생각해 보면 그 사람들이 생각할 수 없는 그 굉장히 다양한 어플리케이션 같은 게 에이아이 기반으로 만들어져서 실제로는 훨씬 더 사용자들이 풍부하게 사용할 수 있을 거다. 이런 이점을 기대할 수 있어서 on-device 에이아이가 큰 축으로 나가는 데는 예, 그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이제 당장에 없다고 그랬는데 이거는 그 삼성전자 갤럭시 플립 식스 통역인데요. 뭐 당장 지금 광고를 보면 아시지만
도전해 볼게요.
예, 뭐 태국에 가서 뭔가 주문할 때 이렇게 말을 하면 그 번역이 돼서 나오기 때문에, 통역이 돼서 나오기 때문에 사실 그 물론 이게 그 뭐죠? 네트워크 연결돼 있으면 아무 이슈는 없지만 네트워크가 항상 연결돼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이 자유로 이 자체로 자유로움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똑같이 코난도 그 코난 엘엘엠 on-device를 기반으로 해서 어 저거하고 똑같은 거를 한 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인공지능 전문 기업 코난 테크놀로지가 스마트폰에 자체 개발 에스티티와 티티에스 그리고 엘엘엠을 탑재해 차별화된 On-device 에이아이 기술력을 공개합니다.
사실 이건 이제 모르셔도 되는데 나와서 말하니까 이제 코난 광고 시간입니다. 네.
본 데모 시연은 삼성전자 갤럭시 에스 이십사 울트라 모델에서 실시됐습니다.
먼저 마이크 버튼을 누르고 한국어로 말하면 자동으로 음성이 인식됩니다.
여기 레스토랑에서 가장 인기 있는 요리는 무엇인가요?
실시간 번역 후 상대방에게 영어 음성으로 제공됩니다.
What is the most popular dish at this restaurant?
상대방 언어로 번역해서 실시간 외국어 대화가 지원됩니다.
뭐 계속 길, 너무 기니까 어쨌든 이 안에 이제 저희가 그 음성 인식도 그 on-device로 올렸고요. 그다음에 음성 합성하는 모듈도 올렸고, 그다음에 코난 엘엔오 on-device 버전도 올려서 그 지금 번역을 할 수 있게 해주는 거고요. 지금 여기 이제 샘플로는 그 저희가 그냥 저희가 이걸 서비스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삼성전자가 너무나 훌륭한 이미 제품 나와 있어서 저희가 그 이런 기술력을 갖고 있고, 그래서 삼성전자가 뭐 그렇다고 하드웨어 가진 회사한테 야, on-device AI 필요하지, 우리가 개발해줄게 이럴 건 아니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이런 기술이 있다라는 거를 보여주기 위해서 한, 한 겁니다. Appendix는 이건 뭐 에스케이티하고 관련이 있는데요. 잠깐 보시겠습니다.
코난 챗봇 플러스는 인공지능 전문기업 코난 테크놀로지가 개발한 에이아이 동시통역 솔루션입니다. 외국어를 한국어로, 한국어를 외국어로 실시간 번역해 다국어 화자 간 빠르고 원활한 의사소통을 가능하게 만듭니다.
이건 지금 롯데백화점에 있는 거고요. 요거는 명동역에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Hello, how can I get to the Incheon Airport?
서울 지하철역에는 지금 열한 군데 설치되어 있고요.
언어 선택부터 말하기, 음성 번역까지 직관적인 인터페이스를 통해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뭐 영남대학교나 각종 지자체 이런 데 들어가서 지금 사용되고 있고요. 심지어 카지노 뭐 이런 데도 들어가 있습니다.
코난 테크놀로지는 국내 최고 자연어 처리 기술과 에스티티, 티티에스의 자체 개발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어 높은 음성 인식률은 물론 즉각적인 텍스트 번역을 지원합니다.
그리고 이제 참고로 요 기술이 어, 저희가 에스케이티에서 트랜스토커라는 이름으로 같이 판매하고 있는데 홍콩의 사우스 차이나 모닝포스트 이천이십사 년 시월자에 시월 십삼 일자에 소개되기도 했습니다.
영어, 중국어를 비롯한 주요 국제 언어 외에도 러시아어, 스페인어
뭐 계속 이야기고요. 그래서 이만 네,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